안녕.
안녕! 오늘은 우리가 언제나 내 손으로 만들어 저 재미있는 슬라임 DIY 홈페이지 퀴즈 SLKO를 해봤잖아요. 짜잔! 이걸 해봤는데 슬라임 만드는 세계 이날은 우리가 이 샤베트 스콜을 다 만들었잖아요. 그때. 그래서 오늘은 스콜 딸기, 스콜 아발라싱을 두 개 다 만들 건데 한번 뜯어볼게요. 역시! 자, 먼저 상장은 하였죠. 이렇게 7가지에 있는 거고요. 먼저 뭐를 먼저 만들어 볼까요? 스콜 딸기 먼저 만들어 볼게요. 먼저 손을 건져주세요. 액티베이터 조금만 넣는 거 잊지 말아요. 먼저 향부터 만들어 볼게요. 와,
향기롭다. 딸기 향인가?
완전 한 개의 빨개요. 먼저 여기 통에다가
딸기 향이라고 써있네.
먼저 activator 조금 넣는 거 잊지 말아요.
네.
자,
이제 꺼내서 손으로 해봐요.
여기 있는 거 다 아빠가 넣어주세요. 그럼.
예. 아직 찐득찐득하죠? 아우, 아직 녹았네. 액티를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근데 아빠가 꺼내라면서요. 어떡하면.
이제 손으로 이제 반죽을 해야 액티 넣었으니까.
오! 저 따뜻해!
살살 여기 다 튀어요, 다 튀어. 옷에 다 튀어.
친구들 망친 거 같지 않아요?
안 망쳤어요. 그 액티를 넣었어요, 액티를.
아, 이렇게 비비면 얘네들이 빨리 출동하나 봐요. 빨리 떼줘.
여기, 여기, 액티.
액티 더 넣어주세요.
손을 대세요, 손 대세요. 됐어요.
역시 액티. <gasps> 액티가 더 높게 해주세요. 이제 손에도 잘 안 묻어요. 으아, 액티 괜히 만들었네.
왜요? 액티를 넣어야지 손에 안 붙죠.
응. 너무 많이 넣으면 굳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도운 형태가 되주는. 너무 말랑말랑하면 너무 더 누러져요. 조금만 넣어요, 조금만. 조금씩 떼주고 있는 장인이에요. 전 용암손 같지 않아요, 용암손? 용암손. 몰라요, 용암.
용암손이 뭐예요?
뜨거운 손이 용암손인데, 뜨거운 손으로 슬라임을 만들면 계속 묻어요.
아, 그래요? 그럼 뜨거운 손이 용암손이에요?
응.
불손 아니에요? 불손?
불손이 아니라 용암손.
그러니까 왜 불손이 아니라 왜 용암손이에요?
그렇게 과학자가 만들었으니까.
과학자가? 어떤 과학자가?
슬라임 과학자가?
슬라임 과학자?
응.
다운이는 아까 슬라임 장인이라면서.
난 슬라임 만드는 사람이지. 말하는 건 아니야.
Oh my god. 이거 봐.
우와, 괜히 만들었죠.
했는데 액티를 더 넣어야 되겠다. <laughs> 들러 아직도 이게 느낌이 이렇게 많이 붙어있어.
친구들, 저는 바풍도 장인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했죠. 와! 기포소리도 짱이에요. 전 기포소리 장인이에요. 저는 슬라임의 연구소예요. 와우, 전 자세히 몰라요. 아! 오이. <laughs> 주세요.
아니야, 이거 다 떼고.
ASMR. 슬라임 ASMR. 오늘의 슬라임 두 개를 만들어야 돼요. 와! 와, 예쁘다, 예쁘다. 자, 이제 주세요. 다 했죠?
거의 다 뗐어요. 잠깐만요.
저도 좀 떼야 돼. 아빠 옷에 묻었어요. 자, 이제 다 뺐죠?
이거 붙였다, 이거.
응.
자, 딸기향을 넣어볼게요.
달콤해.
하나, 둘, 셋. 오! 그만 넣어도 될것 같아. 역시 향에 넣어.
딸기향. 냄새 좋은데?
냄새 너무 좋아요. 이거 화장품 냄새 같아요. 딸기향 더 넣자. 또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됐다. 이거 미끌미끌해요. 진짜요.
딸기향을 넣어서 미끌미끌한가 봐요.
와. 샤베트보다 냄새가 훨씬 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샤베트에도 딸기향을 넣어볼까요? 그럼 딸기 샤베트가 되는 거잖아.
왜 뭔가가 아니요? 딸기향 더 넣을래요, 저는. 너무 냄새가 너무 좋아. 이제 그만 넣자요.
네.
다음에 또 쓸 수 있으니까. 와우.
네.
정말 이제 파츠를 넣어봐야겠다. 저는 이걸 넣어보겠습니다. 와, 이거는 완전 묘기예요. 우와. 딸기가 들어있어요, 여기. 왕딸기.
아, 캡슐이 여기 들어있네. 색소 캡슐.
여기 캡슐. 어?
빨강색이야. 이거 넣으면 빨간색으로 변하는데 어떻게 넣을 거예요, 말 거예요?
넣어야죠.
넣어요?
응. 넣어야죠. 안 넣겠어요. 응.
Oh my god. 이거 이게 이상해. 녹았나봐.
빨간색이죠. 그죠? 친구들 이거 봐봐요. 빨간색이에요. 딸기 빨간색.
빨간색인데 지금 이상한 빨간색이야.
아니, 이 딸기가 빨간색이라고. 딸기는 이따가 나올래. 너무 아름다워. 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빠?
색소.
색소를 더 넣어요.
손에 다 묻었어요.
와, 너무 예쁘겠다. 빨간색이면. 우와, 친구들 이거 너무 예쁘죠? 빨간색을 오 청소기도 해주고 마무리님. 자, 빨간색 더 넣자요. 우와, 와, 와, 와. 원래 물감은 녹는 상태여서 그럴 수밖에 없어요. 우와, 진짜 예쁘다. 빨간색 더 넣어서 까짝까짝까짝까짝 하고 여기다가 우와, 너무 예쁘다. 너무 색깔이 유인해요.
어머, 이거, 어머, 여기 봐. 여기 좀 닦아줘요.
스스로 해봐요. 어떻게 했던지 아빠 혼자 해봐요. <gasps> 친구들 너무 아름다워요. 이건 핑크라고는 아니에요.
이렇게 하니까 여기 청소가 다 되네.
근데 핑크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핑크인지 아니면 빨간색인지 잘 모르겠어요.
빨강색.
먼저 딸기를 넣어볼까요? 딸기?
딸기는 내가 먹을 거야.
아!
아,
자, 딸기를 여기 넣어주고 여기에다가
<laughs> 호빵맨 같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얘들아, 친구들, 여기는 약간 연한 건데 여기는
호빵맨. 딸기코 호빵맨.
친구들 자세히 보세요. 여기는 딸기고 여기는 연핑크고 여기는 왜 빨간색이죠? 왜냐면 아빠가 여기 책상을 딱딱딱 그랬거든요. 와, 이거는 너무나 좋다. 이거 저 손에 있는 것 좀 묻어야겠어요. 확! 자, 이렇게 하고
아빠 한번 만져볼게요.
진짜 예뻐요. 저는 여기에 물감이 없는 줄 알았는데 여기 있네요, 바로. 너무 예쁘다. 딸기 여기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슬라임을 만들어 가볼까요?
이거 끝내고. 다시 찍자고. 아빠 인사하고.
그러면 먼저 그럼 바풍 한번 해볼까요?
응.
먼저 이렇게 해볼 건데 바풍 안 될 수도 있어요. 파츠가 너무 많아서. 하나, 둘, 셋! 와, 대포 소리도 땅땅 좋고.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 알림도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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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